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미친 소식. 젠슨황 대표가 지금 CNN 인터뷰에서 삼성전자의 지금 엔비디아 HBM 공급에 대해서 조건부 승인을 했다라는 CNN 인터뷰 소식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지금 전적으로 뭐다? 단기적인 물량 부족 때문에, 그리고 지금 차세대 인공지능 AI 반도체인 이 루빈의 빠른 출시를 위한 결단을 위해서 지금 삼성전자와 지금 HBM 공급에 대한 조건부 승인을 해줬다라는 이런 소식이 지금 주말간에 터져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젠슨황 대표가 어떤 결단을 했고 이 일로 인해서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니까 오늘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누르는데 여러분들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릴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젠슨황 대표가 지금 어떤 발표를 해줬냐면 지금 삼성전자와 이 HBM 공급에 대해서 조건부 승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삼성전자에게는 미친 소식이냐면 지금 1순위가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1순위가 SK하이닉스가 아니라는 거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제로 지금 엔비디아가 이 SK하이닉스와 2026년 물량에 대해서 계약 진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실상은 이 엔비디아가 계속 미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SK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올해보다 더 상향된 HBM 가격을 지금 부르고 있거든. 이게 젠슨황 입장에서는 굉장히 거슬리는 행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들과 계속 거래를 트면서 세계적인 HBM 선두기업으로 키워놨어, SK를. 근데 막상 본인들이 유리한 입장에서 가격만 지금 더 부르고 그런 짓거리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SK하이닉스가 결국 큰 것도 삼성전자가 예전에 이제 젠슨황 대표가 2018년도에 HBM 공동설계를 제안했어요. 누구한테? 삼성전자한테. 근데 그때 삼성전자가 거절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 대안으로 SK하이닉스를 채택을 하면서 그렇게 SK하이닉스가 성장을 해온 거예요. 근데 지금 뭐야? 주객이 지금 전도가 돼버렸다라는 거지. 이러니 젠슨황 입장에서 여러분들 SK하이닉스와 지금 추가적인 계약을 트고 싶겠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대안을 계속해서 찾으면서 SK하이닉스와 추가 계약을 지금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올해 뭐 시간도 좀 남았겠다. 삼성전자의 HBM4 퀄 테스트도 하면서 천천히 지금 계약 상대를 물색해도 늦지 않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조건부 승인을 또 하면서 SK도 또 같이 압박을 들어가고 신규 거래처도 또 늘리면서 이런 식의 경영을 젠슨황 대표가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CNN 인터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지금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공식적인 이 삼성전자와 계약 발표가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돼버리면 지금 전날 이재용 회장이 귀국을 하면서 조만간 반도체 관련해서 큰 호재 기대하셔라 이런 내용이 절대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귀국 기자회견에서 어떤 얘기를 해줬습니까? 지금 엔비디아의 임직원들이 삼성의 이제 반도체 공장을 추가로 이제 방문해가지고 공정 테스트를 추가 진행할 거다. 이런 내용이 지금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HBM3라든지 HBM4에 대해서 올 4분기부터 공급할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아졌다라고 했고요. 이런 내용이 지금 월요일날 발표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대감이 지금 또 반영이 되면서 삼성전자 월요일 주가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 다음에 이재용 회장과 젠슨황이 엔비디아의 본사에서 여러 가지 이제 미팅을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이라든지 특히나 이 로봇 같은 경우 또 협력에 대해서 지금 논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얘기는 뭐야? 반도체 말고도 이 로봇 산업까지도 같이 또 진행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삼성과 엔비디아 사이에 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로봇 관련된 협력을 강화할 전망이 크다라고 보기 때문에 조만간 이 내용이 또 공식 발표가 되면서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로 지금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 회장 간의 회의는 이미 다 마쳐졌고 이런 세부 항목들만 좀 조율하면서 최종 결정만 지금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 반도체 이슈만 나와도 삼성전자 주가에 엄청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로봇까지 같이 한다? 이거는 정말 미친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휴일부터 삼성과 엔비디아 관련된 최신 소식을 여러분들께 지금 질질 끌지 않고 1분 만에 요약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셔야겠죠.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장의 가장 핫한 뉴스죠. 지금 중국의 AI 기업인 이 알리바바가 AI 칩을 만든다라는 소식. 이 기사도 보시면 제2의 딥시크 쇼크라고 하면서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도 알리바바 굴기에 하락 마감을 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중국의 이커머스 기업 알리바바가 차세대 인공지능 AI 칩을 자체 제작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미국 증시가 일제히 하락했다. 왜냐? 미국 AI 칩에 대한 중국의 수요가 감소할 수 있다. 결국 이게 뭐예요? 무슨 말이야? 엔비디아의 수요가 줄어들면서 그 영향으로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어제 미증시 같은 경우도 뭐 나스닥 그리고 다우, 뭐 S&P 500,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싹 다 하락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이 오늘 국장까지도 이어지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국내 반도체 산업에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타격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악재지. 왜냐? 중국이 이제 자체 칩을 만들어버린다. 그러면 뭐 엔비디아라든지 뭐 AMD 이런 글로벌 뭐 AMD 같은 글로벌 GPU 수입을 줄이고, 결국 그 말은 뭐야? 그거에 또 연동되는 이 HBM 수요가 어떻게 돼요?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이런 메모리에 의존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AI 칩의 공급 다변화는 사실 불리한 입장이다라는 거. 그래서 수요가 감소를 하면서 결국에는 한국 기업들까지도 타격을 받는다, 이런 입장이긴 한데 이게 여러분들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알리바바가 자체 AI 칩을 개발하지만 AI 칩을 만든다라고 해서 이 메모리 칩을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HBM이라든지 DDR5 같은 이런 첨단 메모리 같은 경우는 한국이 독점적인 공급자거든요. 그래서 알리바바 칩이 성공적으로 상용화 된다라고 해도 한국산 메모리 수요는 꾸준히 유지가 된다라든지 아니면 오히려 또 증가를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게 전 세계가 사실 엔비디아의 AI 서버에 올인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서버 시장이 이제 확대가 된다. 그러니까 알리바바라든지 뭐 AMD, 뭐 인텔 이런 여러 개의 AI 서버가 열리게 된다라고 하면 다양한 고객이 결국 이 메모리를 찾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HBM을 찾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또 고객사를 늘릴 수 있는 그런 기회의 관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결국에는 이렇게 될 거예요. 시장이. 엔비디아만 혼자 잘 먹고 잘 산다? 전 세계적으로도 그런 시장은 절대로 없었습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테슬라 보세요. 테슬라가 전기차 이제 점유율 1위였지만 결국 뺏겼잖아. 비야디한테 뺏겼잖아. 이런 것들만 봐도 언젠가는 AI 서버 다변화가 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단기적으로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긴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또 나쁜 이슈는 아니다. 오히려 고객사가 또 다변화가 되면서 SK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 이런 국내 반도체 기업들에게도 고객사를 다변화할 수 있는 기회의 관점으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 이 이슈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오늘 요거 때문에 시장이 좀 강하게 밀리고 있긴 하지만 요거 말고는 뭐 딱히 시장이 밀릴 이유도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겁내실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5,800분 이상 입장이 계시고 있고요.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입장 방법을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입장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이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누구든지 입장 가능하시니까 요 영상 하단 요 고정 댓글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입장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지금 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드렸던 종목들을 쭉 브리핑 해드리면 지금 7월 말부터 해가지고 8월 최근까지 계속 여러분들께 이렇게 사인을 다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7월 말부터 최근까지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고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오늘 같은 경우도 오늘 보시면 여러분들 SK 같은 경우도 제가 오전에 1차 목표가 20만 9천원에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장에 SK 같은 경우도 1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장 시작하고 제가 오늘 1승이라는 종목도 6,300원 이하에서 접근 가능하다 말씀드렸고, 1승도 오늘 1차 목표가 6,500원에 드렸는데 오늘 장중 6,500원까지 또 돌파를 하면서 1차 목표가에 도달을 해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오늘도 벌써 두 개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진짠지 가짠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게 텔레그램 여러분들 카카오톡과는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제가 과거에 어떤 얘기를 했고 어떤 종목들을 드렸고 싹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날짜를 클릭하셔가지고 8월 13일 이렇게 돌아가셔도 8월 13일 날짜 다 보실 수가 있고 7월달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7월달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셔가지고 보면 제가 과거에 어떤 종목을 드렸고 어떤 얘기를 했고 싹 다 확인할 수 있으니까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요 링크 남겨놨으니까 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된다. 뭐 문자 같은 거 보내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순간 여러분들 뭐다? 무조건 사기다. 다른데 뭐 문자 보내라 보내지 마시고 요런 링크, 저는 댓글에다 요 입장 링크만 남겨뒀으니까요. 링크만 딱 클릭을 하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구독자 딱 6,000분까지만 입장을 시켜드릴 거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한 100여 분 정도 남았는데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